안녕하세요. 투명TV 투명맘입니다. 네, 목소리가 많이 안 좋죠? <laughs> 네, 좀 울었어요. 네, 잠을 자고 나서 오늘 좀 뭐라고 해야지? 지금 일요일이거든요. 일요일이고 한 11시 반, 12시 다 돼서 일어났어요. 제가 한동안 일찍 일어나는 그런 프로젝트 거기에 들어가서 한 달 동안은 아침 6시에 일어났었죠. 네. 아침 시간이 좋아서 아침 시간을 좀 활용하고 싶고 그래서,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또 일찍 자야 되니까 그렇게 했었는데, 좀 힘들긴 했었어요. <laughs> 일찍 자는 게 생각보다 너무 안 되고, 그래서 그 한 달 끝나고 나서는 조금 몸이 피곤한 것 같아서 강박적으로 그냥 솔직히 누가 나보고 너 일찍 일어나야 돼, 꼭 일찍 일어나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난 게 아니라, 이왕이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아이들한테도 좋고, 이제 항상 제 스스로가 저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 보니까 그게 아침 시간이 애들 자고 있는 시간대에 내 시간을 만든다는 게 좋아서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, 한 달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좀 힘들어서 지금은 좀 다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아침 일어나는 시간과 잠자는 시간을 조금 땡기던지, 그러니까 한 6시 반에 일어날까? 뭐 이렇게. <laughs> 그죠. 6시는 조금 버거운 것 같아서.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주말이고 어제 또 저희 시댁 할머니 제사가 있어가지고, 할머니 제사를 지내고 밤에 늦게 잤거든요. 한 12시? 1시? 12시, 1시? 그래서 그냥 어차피 신랑 오늘도 쉬고 하니까 푹 잤어요. 잤는데, 눈을 떴는데 한 9시 정도 됐나? 9시에는 그냥, 아, 더 자자 라는 생각으로 잤나 보다. 자고 또 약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잤어요. 자고 한 11시 반 정도 돼서 이제 눈을 떴는데, 그때 눈을 떴을 때는 이제 온 식구들 다 일어나서 밖에 있는 상황이고 저 혼자 안방에 있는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나는 소리도 들리고 눈을 떠서 일어나서 밖에 나가면 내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장면들이 펼쳐져 있을 거라는 게 너무 머릿속에 선명한 거예요. 현실을 <laughs> 마주하기 싫은 거죠. 어제도 그냥 그런 상황에 감정을 넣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스스로가 불만족스러운 그런 장면들을 내가 연출했을지언정 어차피 치우면 되니까 거기에 부정적인 감정을 넣지 말자라고 어제 생각을 했고 노력을 해보자라고 했지만 오늘 아침에 눈 떴을 때 그런 장면이 밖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게 생각이 되니까 너무, 너무 속상하고 너무 우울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전에 계속 남편한테도 얘기를 했었었거든요. 어떻게 확신을 했냐고요? 그냥 거의 9시부터 11시까지 잘 때는 거의 선잠 자듯이 잤기 때문에 뭔가 소리 같은 걸 또 다 들어서 안 봐도 뻔한 상황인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계속 등이 아프고 화장실은 가고 싶은데 아, 일어났다 이거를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시간이 돼서 우선은 약 안 먹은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11시 반인데 보통 한 제가 9시에서 10시 사이에 먹거든요. 10시 전후로 애들 학교 보내고 나서. 근데 이제 제가 그것도 잘 못한다고 남편한테 좀 부탁한다고 했는데 남편도 까먹고 또 제가 약 먹는 걸 다 잊어버린 거죠. 그래서 눈 뜨자마자 남편을 불러서 여보, 나 약 안 먹었어요. 약 좀 갖다 줘 해서 <laughs> 약부터 먹고. 그것도 웃기죠? 지금 생각하면. 내가 가서 빨리 일어나서 약을 찾아서 먹으면 되는데 왜 남편을 불렀을까요? 그건 그거죠. 남편한테 왜 남편 나 약도 안 챙겼어? 라는 그거를 뉘앙스를 풍기는 거죠. <laughs> 참 저도 참 뭐라고 해야지? 어쩔 수 없나 봐요. 네. 못됐죠? 못됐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. 그래서 이제 약 먹고 잠깐 누워서 아, 너무 짜증나고 속상한데 아니다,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. 아, 뭔가 기분 전환이 필요해 해서 에이씨 모르겠다, 피자라도 시켜 먹자. 피자가 어제부터 먹고 싶더라고요. 근데 요새 살이 좀 쪄가지고 다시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뱃살을 좀 빼야 돼서 몸무게가 많이 늘어서 이제 <laughs> 다시 다이어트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모순인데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주말이니까 주말까지만, 주말까지만. 그래서 아이, 피자라도 시켜 먹으면서 기분 풀자. 그래서 피자를 시켜서 먹었어요. 네, 남편 보고 시켰죠. 남편, 여보 이거 나 먹고 싶어. 여보 피자 먹고 싶어. 나 피자 먹고 기분이라도 풀래. 그래서 피자를 시켜왔어요. 피자 먹다가 먹다가 무슨 얘기 하면서 이제 제가 폭발했죠. 네, 폭발했어요. 울면서 아침에 내가 왜 짜증이 났는지를 막 얘기했죠. 아, 제가 요새 <laughs> 이 말도 이제 이게 뭐냐 대본을 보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꾸만 군더더기가 붙죠. 예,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 예. 지금 이거 찍는 것도 지금의 상황을 생생하게 기억할 때 이거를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 예, 저와 같은 분들 때문에.